아니, 여러분 물어보겠습니다. 제일 뭐 극렬한 개딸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어요. 개딸들에게 정말로 대한민국이 북한의 연방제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보내드릴게요. 가시라고요. 어? 이재명 그리고 조국이 문재인 정말 연방제를 가기 원해요? 그러면 당신들이나 가요. 왜 국민들을 선동하고 국민들을 속여먹고 사기를 치고 선거를 통하여 또 사기를 치고. 절대로 우리는 생명을 우리는 걸고라도 절대 우리는 이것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광화문에서 우리는 뭐 나도 살 만큼 살았어요. 나이가 칠십 넘었으면 살 만큼 살았지 뭐 더 이상 살아서 뭐 하겠어요. 그래서 나는 내일 생명을 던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 명 이상은 아마 생명을 던질 각오로 어, 광화문에 결집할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 우주적 사건이 내일 광화문에서 일어날 텐데 이러기 전에 이제는 할 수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국가 통수권자가 되어서 한 나라가 내분이 일어나서, 응? 내전, 내전이 일어나서, 그건 대통령이 책임져야죠. 내전이 일어나서 국가가 없어진다면 그럼 대통령이라도 존재할 것 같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바로 깜빵입니다. 바로 이번 싸움에서 지면 그건 뭐 검찰총장 해보셔서 너무 잘 아실 것이고 <clears throat> 김건희 여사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는 문재인 때도 싸워서 이겼습니다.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만만합니다. 이제 부정선거를 쭉 제일 밑바닥에 가서 조사를 다 하고 오셨는데 어때요? 해보니까 부정선거 확실해요?
부정선거 확실할 정도가 아니고요.
아.
세상에 대한민국을 이 지경까지 만들어놨구나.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 끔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부산을 일박 이일로 갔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 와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제주도에 가서 일박 이일 이렇게 훑고 그렇게 하고 왔는데,
음. 음. 허허. 어.
이거 대한민국 이번에 이 부정선거 이거 잡아내지 않으면, 그리고 지금 가짜들 국회의원 된 저것들은 유월 일일 날 국회에 취임을 못하게 해야 됩니다.
어. 전에 못하게 해야 돼.
예, 막아버려야 됩니다, 저것들.
맞아. 음.
예.
어.
그래서 이 부정선거를 거기 가서 이제 이 만나고 얘기한 것 좀 한번 잠깐 볼까요?
자, 그래서 빨리 지금 우리가 우리끼리 듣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빨리 십만 명이 동시 시청 들어오도록 비상총 걸어서 빨리빨리 진행해요.
예, 너무 아까우니까. 예.
빨리빨리 진행해요. 자, 시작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중요한 거니까 제주도 걸 먼저 보겠습니다.
음, 음.
제주도.
제주도.
네. 제주도 거를 좀 한번 준비해 보시면 그 지금 제주도 걸로 좀 바꿔줘 보세요.
와. 음, 음, 음,
에, 이 제주도의 부정선거 자료를 그 홍완표 목사님이 모아놨더라고요.
음. 아하.
그 실행위원장님이신데 이분을 제가 만나서 어저께 같이 대화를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번 넘겨서 보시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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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기 보면 이 봉인을 뜯은 선거함이 열아홉 개.
에이, 세상에.
봉인을 뜯은 것이 열아홉 개고 그 팔 번 자유통일당을 여기도 빼고 전국적으로 다 뺐더구만.
어허. 이야.
기타로 옮겨.
지난번에 목사님 보여주신 그 박스.
예.
이게 전국적이에요?
박스 다시 한번 보여줘봐.
전국적입니다.
박스 한번 다시
전국적이에요?
네.
보여줘봐. 어.
이야.
박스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줘봐.
예.
박스. 그 박스, 저 팔 번 뺀, 뺀 박스. 뺀 박스 다시 해봐. 이게 전국적으로 다 이루어졌다는 거지, 이게.
그런데 희한한 거는 이게 투표 분리기 해보면 팔 번하고 구 번 빼고 팔 점 찍고 십에서 뭐 삼십 이런 식으로 이십, 그 다음에 이십일에서 삼십 이런 식으로 팔 번을 거기다 첨부해 놓은 거야.
음. 음. 어. 음.
우리는 원내 정당이거든.
다시 한번 목사님 어떻게 했다고?
박스, 팔 번 뺀 박스.
내가 이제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팔 번 뺀 박스 빨리 보여줘봐.
아,
방송실 어디 갔나? 이제 좀 바뀌었나?
이제 지금 은지가 안 와가지고 그 지금 예, 요건 이제 보여드릴게 제가.
애들이. 언제가 알았구나. 에이, 참나.
자, 그 다음에 본투표 득표율과 거소선상에 현저한 득표율 차이가 많이 생기고요. 한번 넘겨서 주세요. 넘겨보세요.
음.
자, 여기 봉인을 뜯은 표시가 나는 선거함 열아홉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냐고 그러면 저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봉인을 뜯었으니까 투표를, 그 개표를 못하게 열 개를 막은 거예요.
음. 음.
개표를 못하게. 그래서 막았는데 화장실을 갔다 오는 사이에 쏟아버렸다는 거예요. 예, 이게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막, 막 한 거죠.
하하. 세상에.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제 서귀포인데, 서귀포인데 저렇게 이제 사진, 사진 자료를 지금 남겨놓은 겁니다.
어.
저 동영상도 있습니다만 넘겨서 보세요.
음. 음.
요, 저렇게 띈 자국이 있죠.
음. 됐네.
예, 저, 예, 저렇게 떼어다 붙인 건데 저런 것들이 열아홉 개, 열아홉 개.
뛰었어. 아니.
그 목사님 그 오른쪽하고 왼쪽이 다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기 떴다 붙였다는 거예요?
예, 저 위에 자국 있잖아요.
예, 예, 예.
저게 붙였던 걸 띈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오, 오른, 저 왼쪽 거를 떴다 붙인 거예요?
왼쪽 것도 띈 거예요. 띄었다 붙인 거예요. 예. 오른쪽 것도 띄었다 붙인 거예요.
어.
저 자체가 제작을 잘못한 거야. 아예 옛날처럼 풀칠로 해가지고 얇은 종이로 확 발라버리면 띄면 그냥 다 찢어져 버리잖아요. 종이.
목사님, 그리고 그때는요, 자물통으로 잠갔어요.
음. 음.
그랬는데 지금은 <laughs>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요 한쪽 저 모퉁이로 밀어서 빼면 빠져요, 저게.
작정했네.
예.
작정했어.
다음에 또 넘겨보세요.
음.
자, 이렇게 보세요. 다 띄었어요. 열아홉 개를 띄었다니까.
다 띄었네.
예, 띄었다 붙인 거예요. 그 뭐 했겠어요, 저게.
기가 막히네. 음.
자, 그 다음에 또 넘겨보세요. 지금 이제 이, 이 투표소에 이제 투표하는 건데, 저게.
아.
자, 지금 여기 이렇게 전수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그래. 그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시면, 음. 넘겨서 보세요. 이게 이제 대천 지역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넘겨보십시오.
음.
이제 이게 뭐냐면 저들의 그 투표소에서 숫자가 관내, 관외, 그 다음에 제주도는 배 타고 나가는 데서 이렇게 해갖고 오는 데가 많아가지고, 그런데 그게 지금 차이가 많이 난대요.
음. 음.
근데 이것도 조사해야 할 부분이고, 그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시고. 자, 그런데 여기 자, 내가 지금 여기, 여기 자유통일의 팔 번을 건너뛴 투표 분류대.
건너뛴 거, 저, 입체적으로 된 거 있잖아, 사진. 그거.
아니, 이제 요거 보면 더 잘 나와요.
어.
자, 보세요. 넘겨보세요.
음.
저기 삼, 사, 오죠.
예.
음, 삼, 사, 오.
삼, 사, 오죠.
그렇지.
저 뒤를 한번 뭐 당겨보실래요? 뒤에? 저 뒤에.
음, 그 화면을 당겨봐.
네.
아, 팔, 십, 다시 이십으로 됐네니까.
예, 팔. 네. 팔 다음에, 요거 보세요. 팔 다음에 구 번 빠졌죠.
어, 어. 구분 없네.
예, 십 혹은 이십까지 가죠.
아. 이야, 이거 이 개자식들 이거 완전히.
그 완전히 그,
참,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유통일당은 저렇게 해서 따로 어디다 폐기 처분하려고 한 게 아닌가.
음. 저게 누구의 지시야, 도대체가.
예, 저게요. 그러니까 이게요, 얼마나 이게 분리되거든.
어. 아.
근데 이게 팔 번, 이게 우리는 국회의원이 있, 있었기 때문에 원내정당이잖아요.
있죠. 원내 정당인데, 예.
원내정당.
음, 음.
그런데 우리보다 표가 적게 나온 데는 번호에 들어있어요.
그렇죠.
예?
하하.
예.
우리보다 표가 적게 나온 데는 번호가 앞번호에 들어있어요.
음.
그런데 우리가 표가 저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표가 육십사만 표 나왔잖아요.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소수 정당이다 그래가지고 절로 다 빼버린 거죠.
음. 기가 막히네.
저건 기획적인 거라고 좀 봐요.
아니, 팔 번을 목사님 구 번 앞에 당연히 놔야지. 저걸 왜 임의적으로 저 뒤로 빼요?
그러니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부정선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묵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지금 저렇게 밑에 있는 당도 원내 정당도 아닌데 하고 붙여버렸잖아요, 우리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예.
저건 완전히 사기야. 저거 완전 사기.
자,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저건 완전 사기죠. 뭐 저런 거 보면. 그 이게 삼, 사, 오 번. 그래가지고 무효표를 저렇게 놓고 우리는 저 뒤에다 놓고 이게 이건 뭐 원내 정당들은 저렇게 해놓고요.
음. 참, 기가 막히네.
다음에 넘겨서 보십시오. 아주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십이 일이 지난 후에 이제 해단식을 하는데 이분이 내가 얘기를 할게요.
저 뭐야, 저 빨래, 빨래하는 거야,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사월 이십이일이잖아요.
음.
우리 십 일 날 지나, 십 일 날 투표했잖아요.
그렇지.
십이 일이 지났는데 이제 선관위에 이제 투 개표원, 투표요원과 개표요원들을 불러서 해단식을 했나 봐요.
음.
근데 이 목사님이 가셨는데 거기서 끝나고 일 층으로 나가야 되는데 잘못 눌러서 지하 일 층을 눌렀대.
음. 아.
지하 일 층에 들어가 보니까 저게 뭔지 투표용지를 갈아버린 거죠.
어.
그래서 저렇게 싸놨는데 왼쪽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관외라고 저렇게 나와요.
허허.
관외.
어.
이게 관외 투표지죠. 저런 것들이.
어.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어떻게 쓰레기통으로 들어가서 저렇게 갈아버리냐 이게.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해서 그렇게 빨리 저 용지를 다 갈아버려?
이게 아니 여기는 개표하는 데도 아니기 때문에 저걸 갈아버리면 안 되거든요.
안 되지.
그렇죠.
예. 다음에 넘겨보세요. 넘겨보세요.
그
이야.
예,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은 관, 관외고, 어,
예, 관외로 저렇게 돼 있잖아요. 저 쓰레기로
음,
예.
버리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저렇게 하면서 저 용지가 뭐냐 이거예요 도대체.
음, 그렇지. 음,
또 넘겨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싸놨더라는 거예요.
음, 세상에.
엄청. 예. 그래.
저게 전부 자유통일당 표야. 저게 세상에 이제 다 갈아버렸네.
예. 다 갈아버린 거죠.
분석기로.
예. 박스로 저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십이 일 날 다 갈아 버린
참,
그 십이 일 만에.
거죠.
예.
십이 일 만에.
예.
그럼 예, 근데 우리가 선거 소송이나 당선 소송이 제기될 우려가 있잖아요.
예. 예.
어디든지.
네.
육 개월.
그러면 저 갈아 없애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부 표를 빼내고 가짜를 집어넣으니까 무효표가 이번에 백삼십일만 표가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게 더 이상 이대로 묵과해서는 안 된다고 대한민국이요.
백삼십일만 표를 저 갈아버렸네.
예, 더 넘겨보세요.
한마디로. 기가 막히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본투표 득표율이 보니까 여기서 비교를 해보니까 일 점 사 퍼센트인데 거소 선상투표, 선상투표는 영 점 삼일 퍼센트더라.
음, 음,
이제 이런 거에서 이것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파악을 넘겨서 보시고,
아, 음,
어, 이렇게 다 조사를 다 했어요. 지금 우리 그 자유통일당의 실행위원들이 그, 그분이 아주 그 우리 에, 홍한영 목사님이 또 요런 거를 잘 알더라고요.
음, 아,
음, 그래서 해가지고 한번 언제 기회 되면 오셔서 한번 발표하면 좋겠어요.
음,
넘겨서 보시고.
어저께 제가 오기 전에 공항 앞에서 만나가지고 이거 다 인수받고 왔습니다. 다 또 넘겨보시고.
음.
저기 저거 보세요. 거서, 거서 선상투표에 문제가 있다. 바깥에서 막 가지고 왔다 이거죠.
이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요 정도 정도로 했고요.
세상에 참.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부산이 심각합니다. 부산이.
부산이 금정구?
예, 부산이 상당히 심각한데. 네, 금정구 뭐 전체적으로 하는데 요 동영상 잠깐 한번 볼게요.
음.
내가 여기는요, 기자를 데리고 갔어요.
음. 기자를.
예, 기자를 데리고 가서 이분들을 직접 만나게 했습니다.
아하.
예, 자, 한번 보시죠.
음.
요때 인터뷰할 때는 두 표 나왔는데 이틀 사이에 아홉 표가 나왔어요.
하하.
제가 만나자고 하니까 다 나온 겁니다.
자.
사 년을 손꼽아 기다렸는데 <laughs> 잘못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또 광화문 집회를 갖다가 제가 한 많이 못 나가도 한 스무 번 이상 나갔거든요.
자.
그런데 그걸 갖다가 이게 잘못 찍는다는 게 말이 안 맞고, 그 다음 집사람도 마찬가지, 집사람도 이게 처음에는 또 이렇게 그 이천이십 년대는 또 뭐 이게 저하고 반대였는데 지금은 돌아와가지고 저보다 더 열정이 또 넘치, 넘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유통일당 찍었죠. 네, 매달 만 원씩 이렇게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어, 언제부터?
저, 저는 어떻게 되냐면 자유통일당 당원이기 때문에
진성당원이다 이거죠.
네.
대국본도 있습니다. 대국본도 만 원 빠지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당원, 아, 자유통일당 만 원 빠지고, 신문도 제가 구독하고 있습니다.
네. 분명히 다른 당을 찍을 이유는 없다.
예, 예, 하나에서 열까지 다시 봐도 다 없죠.
이것이죠.
제, 제 같은 경우는. 분명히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한 표만 이상해도 뭔가 이게 밝혀져야 되는데 이게 벌써 두 표가 나왔잖아요. 분명히 이번에는 진짜 부정투표를 반드시 밝혀내야 된다고
요때만 해도 두 표 나왔는데 하루
꼭 밝혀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틀 지난 후에 아홉 표가 나온 거예요.
예.
하하.
그러니까 이게 금정구가 영 표였었잖아요.
예, 예.
근데 저 사람 부부 때문에 두 표.
이제 저기 보세요.
근데 지난,
금정구 장전동 사투표소에 영 표였거든요.
예.
제목 이백 석
근데 지금 아홉 표가 나오고. 아니,
아, 다시
달성을 위해
아니, 뭐야. 앞, 앞으로 가봐요, 앞으로.
전투표.
이거 뭐, 이거 엉뚱한 게 나와.
조금 전에 거.
조금 전에 거. 아니, 예, 예.
아이고,
그 여기 보면 영 표였는데 아홉 표가 나왔잖아요.
헤헤.
아, 왜 그래?
저게 아홉 표 뿐이겠냐고. 어? 표시를 안 해서 그렇지.
자, 그 다음에 강서구 녹선동이 한 표 나온 지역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 삼십 평, 삼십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투표 확인증이 저게 이제 사람들이 아이 그거 찍었다는 걸 뭐 어떻게 입증하냐. 그래서 이분들에게 우리 자유통일당의 진성당원 확인증을 다 띄었습니다.
하하.
그러면 아까도 제가 기자가 물어봤잖아요. 당신은 늘 국민의힘을 지지했으니까 이 번 찍고 사 번 찍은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음.
그랬더니 나는 자유통일당을 찍으려고 사 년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사 년을.
사 년을 기다렸다.
예. 그리고 나이 내가 쉰여섯 살인데 그거 하나 내가 뭐 구별 못해서 찍겠느냐.
어. 그렇구나.
그 생명 내놓고 내가 입증하겠다 그거예요.
음,
그다음 부산 사상 삼락 여기는 세 표 이상이니까 우리가 얘기도 안 했잖아요.
음,
여기는.
네.
근데 열 표가 나왔던 지역이거든요.
음,
근데 자발적으로 신고해서 나온 게 이십 명이 나 자유통일당 찍었습니다.
음. 참,
이야,
네.
이거는.
야, 이게 이제
근데 이거 뭐 열한 표 뿐이겠냐고.
아, 그럼요.
그렇죠.
수백 표, 수천 표지, 사실은.
네. 그래서 이분들이 이번에 내일 토요일 날 온다고 당일 참석자가 와서 자기들이 입증하겠다.
예? 음,
네 명 오겠다.
음, 음.
당일 참석 이 명 오겠다. 저 투표 확인증 이제 열한 명은 띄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장읍 열한, 십일 투표소에서는 세 명 있는 데인데 현재 일곱 명이 확인이 됐어요.
음.
근데 제가 가까이 가서 물어보니까 자기들 신분이 노출되는 게 두려워서 못 하더라고요.
세상에. 어.
사인도 못 하고 난 찍긴 찍었는데 사인을 못
음.
그렇죠.
해주겠다.
아니, 그건 이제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예, 예.
예. 아무 두려울 필요 없어요.
도리어 저거는 근데 지금 최소한도로만 나온 건 아닙니까?
그렇죠.
사람들이 두려워서 공개, 그렇죠.
예, 진성당원 중심으로.
공개를 꺼려했을 텐데 저거는 정말 그거 따지지 않고 난 목숨 건다라고 해서 하신 분들인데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보니까.
예. 네, 네.